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만은 다이아잖아요.
그만?
다이아 위에 또 있나? 챌린저?
마스터, 그다음에 챌린저.
네, 마스터 그다음 챌린저죠.
예. 상위 200명이 챌린저잖아요.
그럼
<clears throat> 저
그마죠,
금화가 챌린저
원래
그마.
느낌이네.
예.
50명이었는데
예.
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진영 해설님 스타원 웨스트 때 SG?
저 SG clan이요.
예.
원래 스마트 SG 썼습니다.
스마트 SG?
네.
교복 이름이에요? <laughs> 네.
교복을 좋아해서.
교복을 좋아해서 이게 영리하다는 뜻은 아니고요.
교복을 좋아해서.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5시 하단 보시면은 시간 나와 있죠. 근데 1시 17분이면 생방송이 맞습니다.
네. 야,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되게 많아요. 가운데 캐스트 혹시 MBC 맞아요, 그 사람입니다. 네, 흥민이 화이팅 오셨으니까 추천 절차 한번 눌러주세요. 또 아니 이게 진짜 예, 자 흥민이 화이팅 지금 손흥민 응원해 주신 것 같아요.
저분 축구 보다 오신 분이네. 네.
오셔가지고 이게 스타2도 이제 스타1 못지않게 좀 재미가 있거든요. 예, 경기가 좀 어떻게 진행되냐 봐주시면 보는 재미가 좀 있어요.
그렇죠. 특히나 연승전에서는 GSL에서 보지 못했던 경기들도 나오거든요. 여러 가지 양상들이 다 나오니까 보시면 편합니다.
예.
테란은 투가스. 일단 원원원 거의 확정입니다.
철권도 함께 했었고요.
<clears throat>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랜드마스터가 마스터를 상대할 땐 막으면 이긴다로 가서 오히려 부유하게 하고 난 이후에 상대방의 찌르는 타이밍을 막는 게 좀 더 승리 가능성이 높아요.
아니 뭐 장인이면 한번 시도해볼 만하죠.
맞아요. 진짜 이 빌드만 천판했다.
진짜 이게 장인이 제일 무서워요.
아, 그건 진짜 맞아요.
장인이. 예. 뭘 해도 장인은 다르거든요.
롤 장인은 안 무서운데 그 스투 장인은 무서워요.
예. 예. MBC계 캐스터 협회 키크션 유대연에서 유병준이었는데요. 이 병준이라는 이름이 자기 자신에게 병을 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개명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유대 크게 되겠다.
아,
예, 그래서 유대연으로 개명을 했습니다. 유대연. 예, 프로리그랑 starleague 지금 중계하고 있어요.
이거 일단 두 가지 가능성이 있죠.
예.
전차 쪼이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요새 사이클론 찌르기를 또 워낙 많이 해서 사이클론도 가능하고.
예.
이게 장민철이 저한테 썼었던 빌드를 변형해서 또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좀 상당히 좀 세 보였거든요.
아, 그쵸. 정찰 못하면은 막기 많이 힘들더라고요.
예.
자, 앞마당 있나 없나 보러 오죠. 자, 없으면 이제 의심합니다. 뭔가 있다.
그래도 이게 확실한 건 들어가서 반응로까지.
네, 뭔가 있다 이건.
근데 이게 그 생각할 수는 있긴 하거든요. 혹시 본진 쪽에.
여기 지었나? 네.
근데 딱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가스 때문에 위치가 보여요.
네.
근데 사령부 아래쪽에다 투사령부 안 짓거든요.
네.
여기 지으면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여기 정도?
되게 애매한 게 있죠.
가스 때문에 여기. 아, 이거 애매하다.
네.
근데 보통 숨기려고 본진에 짓는 테란이 많진 않아요.
네.
근데 이 빌드 많이 써봤나 보다. 안 들키네.
오.
일반적인 그 이동 동선에는 안 들키는데요?
네. 위에 저기 안 들키고 자, 거의 카운터 칠 수 있을지.
이게 지뢰 드랍인데 하준민 선수가 로공이거든요.
어허.
반응만 빠르면 돼요.
네. 우관이었으면 이게 본진 지뢰 드랍이면 아슬아슬하게 맞겠지만 이게 전진 우주공항까지 이루어지면 불사조가 지뢰수보다 적어요.
예.
그래서 하나는 최소 매설돼서 난리가 나는데 전진이라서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음에 해방선과 함께 공성전차 라인 조이기거든요.
어?
완전 올인. 이거 장인이다.
근데 빌드 짜임새 좋아요.
네, 장인이네, 장인. 이 빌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빌드만 했다 하면 괜찮다.
어?
병력 많지 않습니다.
반응도
자, 과연
한번 내려.
여기에 내려서 여기에 내려서 여기에 내려서 아이고
어? 아이고, 여긴 좀 안 됐어요. 다시 태워야죠.
일단 이건 이제 쪼이기용으로 써야죠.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죠.
예.
뭐야, 얘는 언제 왔어?
뭐야? 왜 집이 비었지?
어?
근데 프로토스도 지금 본진 모드라 정신없어요.
예.
오!
근데 추적자 잡은 것도 지금은 좋아요. 어차피 올인이라서 병력 하나라도 줄여야 타이밍이 더 나오죠.
왜 공학연구소를 짓지?
<laughs> 잠깐 지금 게임이
그러니까 장인인데 당황했어요.
지금 서로 꼬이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경기가.
보급고를 내려서 실수로 사도가 들어왔잖아.
예.
이런 경우는 처음인 거죠.
반응 높이 지금 200 넘게 뺀 사도도 그렇고 이거 200 넘게 때렸다라는 건 20번 때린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일꾼을 죽였어도 6, 7개를 죽였어요.
어. 자, 여기서 어?
근데 그래도 아이고
<laughs> 자, 지금 게임이
아이고
아우, 다 터지는데요?
상당히 거친데 이거 불멸자가 나오면 막을 수 있거든요. 지금 해방선을 끊어버려서
해방, 아 이게 또 크네요. 진짜 저게 아까 정리가 됐었어야 되는데.
네.
막힌다. 아, 빌드의 짜임새는 좋았는데 이게 진짜 그 한 끗 차이네요.
야, 이게 마무리만 조금 잘 됐어도.
아, 근데 이거 왜 보급고가 내려갔을까요? 안 내려도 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하나가 들어가서 뭐 물론 저기서 이제 저걸 때렸지만.
네.
그리고 공학연구소를 왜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혹시 모를 예언자를 생각한 거겠죠?
쪼이기가 굳혀지면 포탑 지으려고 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예.
이건 이제 전진 시리즈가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왜 돌아오냐면 추가 병력이 생산이 안 돼요.
아, 이제 온다. 네.
들어서 빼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상황이 훨씬 더
이건
네.
프로토스가 웃는 거죠.
여기 못 지키면 경기 끝나죠. 어쩔 수 없죠. 테란도 싸워야죠.
여기가 끊기면 이제 추가 병력이 좀 안 나오다 보니까 그냥 해보지 못하고 무너지는 거죠.
네.
이건 아이고 이건 이제 해병만 나올
아,
예.
수 있는 상황인데 의미가 없죠. 해병만 나오는 건.
전차도 꽤 없다.
여기부터는 JYP가 해도 이김인데 그쵸?
어우.
제가 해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아까 그 입구 쪽에서 컨트롤이 진짜 아쉽네요. 해방선도 조금 더 그 안전한 곳에서 쏘기 모드 해주고 했으면 조금 더 탄탄하게 조일 수 있었는데 그 라인이 조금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버블 이 선수 지금 그랜드 마스터죠?
그렇죠. 하준민 선수는 금화, 차혁준 선수는 마스터.
네.
근데 진짜 식겁했겠네요. 순간 움찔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내가 진짜 지나?
이거 상현이 형이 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예, 저는 아니 그래도 제가 그렇게까지 뭐 공격 뭐 어택 당을 모르거나 이러진 않아요.
오! 그렇죠, 그렇죠.
예. 좀 떨어서 그렇지.
근데 했으면 뒤집힐 것 같기도 했어요.
왜요? 더 소환하면 돼. 소환하고 가지.
왜냐면 막잖아요 지금.
더 뽑아서 갑니다.
네.
GG.
예, 더 뽑아서 가요.
<laughs>
예.